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또 새로운 단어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어는 below예요. 자, below는 전치사로 뭐뭐 아래쪽에. 우리 지난 시간 마지막 단어가 above였죠. Above는 뭐뭐 위쪽이란 얘기죠. 이거는 그냥 손에 닿지 않도록 위쪽이란 얘기였잖아요. Above가. 그러면 이 below는 손에 닿지 않을 쪽으로 아래라는 얘기죠. 그래서 아래쪽에. 자, up입니다. Up은 전치사로 뭐뭐 위쪽에. 이거는 손이 닿고 안 닿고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위쪽에라는 얘기를 할 때 up을 쓰죠. 그럼 반대말은 뭘까요? 그쵸? Down이죠. 이거 우리 앞에서 배웠고요. 이거는 아래쪽에. Below랑은 달라요. 그냥 위치상 위아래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between이에요. Between은 뭐뭐 사이인데 이거는 둘 사이에 between을 씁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Below, up, between, between, up, below. 자, below 하면 전치사로 뭐뭐 아래쪽에, up 하게 되면 뭐뭐 위쪽에, between 하게 되면 둘 사이에. 자, 그러면 둘 사이에 between, 뭐뭐 위쪽에 up, 뭐뭐 아래쪽에 below. 자, below 뭐뭐 아래쪽에 below, up 뭐뭐 위쪽에 up, between 둘 사이에 between. 자, 그 다음 among이에요. Among은 뭐뭐 사이인데 between은 둘 사이에를 얘기하는 거고요. Among은 셋 이상 사이에를 among을 씁니다. 자, 그 다음에 along은요, 뭐뭇을 따라서. 자, 그 다음에 across 하게 되면 뭐뭇을 건너서. 자, 그럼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Among, along, 그 다음에 across. 자, 그러면 among 하면 셋 이상 사이에, along 뭐뭇을 따라서, across 뭐뭇을 건너서. 자, 뭐뭇을 건너서 across, 뭐뭇을 따라서 along, 셋 이상 사이에 among. 자, among 셋 이상 사이에 among. 자, 그 다음에 along 뭐뭇을 따라서 along, across 뭐뭇을 건너서 A C R O S S. 자, 그 다음은 through예요. 지난번에는 우리 throughout을 봤었죠. 그래서 뭐뭐 동안 쭉이란 뜻이었고요. Through 하게 되면 전치사로 뭐뭇을 통과하여. 그 다음에 behind 하면 뭐뭐 뒤에. 그래서 여러분들 behind story라고 얘기하잖아. 그럼 그건 이야기의 뒷부분. 그러니까 어떠한 프로라든지 이런 게 TV 방송에 나가고 난 뒤에 그 아직 다루지 않은 이야기들을 behind story라고 하죠. 그 다음에 around예요. Around는 전치사로 뭐뭇을 돌아서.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Through, behind, around. 자, through 하게 되면 뭐뭇을 통과하여. Behind 하면 뭐뭐 뒤에. Around 뭐뭇을 돌아서. 그럼 뭐뭇을 돌아서는 around. 뭐뭐 뒤에 behind. 뭐뭇을 통과하여 through. 자, 그러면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through 뭐뭇을 통과하여 T H R O U G H. 자, behind 뭐뭐 뒤에 B E H I N D. 자, around 뭐뭇을 돌아서 A R O U N D. 자, 그 다음에 calendar예요. 자, calendar 하게 되면 달력이죠. 자, 그 다음에 day 하게 되면 명사로 낮. 그럼 낮의 반대말은 뭘까요? Night이죠. 바로 밑에 나와요. 밤이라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날, 하루, 시대, 시절, 시기라는 뜻이고요. 자, night은 밤이죠. 그럼 반대말은 뭘까요? Day죠. 그럼 여기서 day는 무슨 뜻이다? 낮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night이 저녁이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저녁 알고 계시는 단어 있죠? Evening, E V E N I N G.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Calendar, day, night. 자, calendar 하게 되면 이게 뭐죠? 달력. Day 하면 낮, 날, 하루, 시대, 시절, 시기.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많이 썼는데 여러분들은 달랑 하나만 얘기하시면 제가 너무 서운하죠? 자, 그 다음에 night 하면 밤, 저녁. 자, 밤, 저녁은 night. 낮, 날, 하루, 시대, 시절, 시기. Day. 달력, calendar. 자, calendar 달력 어떻게 써요? C-A-L-E-N-D-E-R. Day, 낮, 날, 하루, 시대, 시절, 시기. D-A-Y. Night, 밤, 저녁. N-I-G-H-T. 자, morning이에요. Morning은 아침 오전이죠. 자, 여러분 자동차 중에 모닝 있어요. 그럼 걔는 왜 모닝이라고 이름을 졌을까요? 자, 아침하면 새로운 걸 시작을 하게 되죠. 그리고 보통 아침은 기분이 자고 일어났기 때문에 상쾌하죠. 그래서 뭔가를 시작하고 상쾌하게 한다라는 뜻으로 아마 morning이라고 진 것 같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noon이에요. Noon은 정오, 한낮. 정오는요, 낮 12시를 땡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 afternoon이에요. Afternoon은요, 복합어입니다. After라는 뭐뭐 이후에. 우리 앞에서 배우셨어요. 그 다음에 바로 앞에서 배운 noon이 정오죠. 자, noon은 앞뒤가 동일해요. 그쵸? 우리나라의 기러기, 사진사, 장식장과 같이 앞뒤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오 이후에죠. 그게 바로 오후잖아요. 그래서 afternoon이 됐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Morning, noon, afternoon. 자, 여러분, morning 하면 아침 오전, noon 하면 정오 한낮, afternoon, 오후, 오후는 afternoon, 정오 한낮, noon, 아침 오전, morning. 자, morning, 아침 오전, morning. 자, noon 정오 한낮. noon. 자, afternoon, 오후. afternoon. 자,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발음 볼게요. 자, B 사운드는 비읍이고요. E 사운드는 이 발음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L 사운드는요. L 사운드는 리을인데요. L 사운드의 특징이 뭐예요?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에 받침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리을 리을 나왔는데 이 앞에는 받침이에요.
자, 여기서 O 사운드는 O 발음이고요. 자, 여러분 W 나왔어요. W는 제가 뭐라고 했어요? 반모음. 왜 반모음이에요? 모음도 되고 자음도 되고 반만 걸쳤다 해서 반모음인데요. 그럼 단어에서 얘가 모음으로 쓰는지 자음으로 쓰는지 제가 여쭤보죠. 여기서 W는 모음일까요? 자음일까요? 그럼 여러분 모음 자음을 가르는 기준은 뭘까요? 그쵸? 합쳐서 발음이 나게 되면 자음 역할이고요. 단독 발음이 나면 모음 역할인데요. 여기서 W는 단독 발음이죠. 그래서 모음 역할이고요. 보통 W는 우 발음이죠. 그래서 below 이렇게 발음이 나고요. up은 어 사운드, P는 피읍인데요. 자음으로 끝났죠. 그럼 앞에 모음에 받침 들어가야 되는데 P는 유성음, 무성음, 그렇죠. 거칠게 나니까 무성음입니다. 그럼 그대로 못 들어가고 한 단계 약화돼야 되겠죠. 피읍이 약화되면 비읍입니다. 그래서 up. 자, B는 비읍이고요. E는 이 발음이죠. T는 티귿이고요. 뒤에 W가 나왔는데요. 여기서 W는 모음일까요? 자음일까요? 뒤에 모음이 나오죠? 뒤에 모음과 합쳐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W가 자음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음, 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을 일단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W 같은 경우에 뒤에 모음과 합쳐지면 뒤에 모음을 먼저 봐야 되는데 E, E가 나왔어요. 동일한 모음이 나오면 제가 어떻게 발음 난다고 했어요? 합쳐서 발음 나요. 이 E는 이 모음의 장모음이 납니다. 자, 그러면 W는 뒤에 모음이 어두운 모음이냐 밝은 모음이냐에 따라서 발음이 결정이 되는데요. 이 모음은 어두운 모음일까요? 밝은 모음일까요? E는 어두운 모음, 밝은 모음 다 갑니다. 그래서 아에다가 이를 합하면 밝은 애, 어에다가 이를 합하면 어두운 애. 그래서 이거는 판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확률로 나가야죠. W는 확률로 80%가 우발음이니까 우발음을 할게요. 그럼 여기 우와 이가 합치니까 위가 될 거고요. N 사운드는 여러분, 그쵸, 니은이죠. 근데 N 사운드는 자음이죠. 그래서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앞에 모음에 받침 들어가야 되는데 N 사운드는 유성음이에요? 무성음이에요? 부드럽게 나니까 유성음이죠. 그래서 그대로 받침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between 이렇게 발음 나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Below, up, between. 자, 여기서 A는 어 발음이고요. M 사운드는 미음인데요. M 사운드는 무조건 받침으로 들어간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제가 항상 위치 보셔야 된다고 했죠. 자, 발음은요, 자음과 모음이 합쳐져야지 하나의 음까지 자음 하나만으로, 모음 하나만으로는 음가를 이룰 수가 없어요. 그래서 M 사운드가 받침으로 들어가면 뒤에 모음 O밖에 안 남아요. 그럼 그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M은 받침으로 안 들어갑니다. 두 번째, 자, O는 여기서 어 발음입니다. 그 다음에 N 사운드는 원래 니은이죠. 앞에서 between 했을 때 N 사운드는 니은이었는데요. 이 N 사운드 뒤에가 C, G, K가 나오게 되면 N 사운드는 니은이 아니라 이응 발음이 납니다. 그 다음에 NG로 끝나게 되면 두 개가 합쳐서 이응 발음이 나게 돼요. 그래서 among 이렇게 발음이 나고요. 자, A 사운드는 어 발음이고요. L 사운드는 니을인데, 자, 여러분 L 사운드의 특징이 뭐예요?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에 받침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니을, 리을, 앞에는 받침입니다. 자, 뒤에 O는요, O 발음의 장모음이고요. 자, N으로 끝났는데 뒤가 G가 나왔네요. 그래서 여기 N은 니은이 아니라 이응이고요. NG로 끝났기 때문에 얘는 합쳐서 발음 나면서 이응 발음이죠. 자, 받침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얘는 자음이니까 유성음입니다. Along 이렇게 발음이 나죠. 자, A 사운드는 어 발음이고요. C 사운드는 키역이죠. R 사운드는 니을이죠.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넣어주시고요. 여기 O 사운드 마찬가지로 O의 장모음입니다. 자, S, S 동일한 자음이 나왔습니다. 그거 발음 어떻게 돼요? 한 번만. 자, S는 시옷 받침이죠. 아, 시옷 발음이죠. 자, 그 다음에 S로 끝났는데요. S는 받침으로 안 들어갑니다. 음모음 붙여줍니다. 그래서 across 이렇게 발음이 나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Among, along, across. 자, th는 합쳐서 쌍디귿 발음이고요. R 사운드는 니을이죠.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을 붙여주고요. 자, 앞에 한번 잠깐 볼게요. 여러분, 이 세 번째 단어가요. R 사운드가 나왔죠. 여러분, R 사운드는요, 제가 입을 동그랗게 모음처럼 모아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across 이렇게 발음 나야 돼요. Across 하면 안 돼요. 그건 L 사운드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OU 발음이 나왔는데요. OU, 모음 뒤에 모음이니까 얘는 합쳐 발음 나고요.
이거는 우 발음의 장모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GH는 같이 발음이 나는데요. GH는 여기서 묵음입니다. 발음 안 납니다. 그래서 through 이렇게 발음이 나죠. 자, B 사운드는 비읍이고요. E 사운드는 이 발음이고요. H는 히읗 발음이고요. 여기 I는 이중 모음입니다. 여러분, 이중 모음은 어떻게 난다고 했어요? 알파벳 발음 나는 대로. 그래서 아, 이 발음이고요. 자, N 사운드는 니은이죠. 그런데 뒤에 자음 D가 나왔네요. 자, 그럼 N 사운드는 받침 들어가야 되죠. N 사운드는 유성음, 무성음, 유성음 부드럽게 나죠. 그대로 받침 들어갑니다. 자, D 사운드는 디귿인데 이미 N 사운드가 받침으로 들어갔으니까 자기는 들어갈 데가 없죠. 그래서 음모음 붙여줍니다. 그래서 behind. 자, A는 어 발음이고요. R 사운드는 리을이죠. 자, 여기서 O 발음은 우 발음이고 아 발음이고요. U 발음은 여기서 우 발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N 사운드는요, 여기서 니은인데요. 뒤에 자음 D가 나오죠. 그래서 N 사운드 받침 들어가야 되고요. 여기서 N 사운드는 유성음입니다. 자, 그럼 그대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D 사운드는 디귿이고요. D 사운드는 앞에 N 사운드가 받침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받침으로 못 들어가요. 그래서 음모음을 붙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around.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Through, behind, around. 여러분, TH 발음은요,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혀가 잠깐 들어갔다 나가야 돼요. 그래서 through 이렇게 발음이 나야 되고요. 그 다음이 또 R 사운드야. R 사운드는 입을 동그랗게 모아주셔야 돼요. through 이렇게 발음이 나야 되고요. 자, around에도 R 사운드가 나왔죠. 입을 동그랗게 모음처럼 막 이렇게 O 발음처럼 모아주세요. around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C 사운드는 키역이고요. A 사운드는 밝은 에 발음입니다. 여러분, 이거 H 아니에요. 왜 밝은 에 발음이에요? 그쵸? H는 뚱뚱해. 밝은 에 발음은 날씬해. 그 다음에 제가 한글 토달고 있는데 갑자기 H가 튀어나오진 않겠죠? 그래서 이건 밝은 에고요. 자, L 사운드 나왔습니다. L 사운드는 리을인데 L 사운드의 특징은 뭐다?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의 받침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리을 리을 앞에는 받침입니다. 뒤에는 자기 자신의 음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발음은요, 강세를 못 받아서 어 발음입니다. 자, N 사운드는 니은인데요. 뒤에 자음 D가 나오죠. 그럼 N 사운드는 받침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N 사운드는 유성음입니다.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D 사운드는 디귿이고요. 자, E 사운드는 여기서 강세 못 받아서 어 발음이고요. R 사운드는 R로 끝나고 그 앞이 모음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발음나지 않고 앞에 모음을 끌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calendar 이렇게 발음이 납니다. 자, 여러분 D 사운드는 디귿이고요. A 사운드는 여기서 어두운 에 발음이고요. 드디어 Y가 나왔다. Y는 또 뭐다? 반모음. 그럼 여기서는 모음 역할, 자음 역할. 그치. 단독 발음이 났기 때문에 모음이고요. Y로 끝나고 그 앞이 모음이 하나라도 나오면 Y는 E 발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A 발음이요. 밝은 에 발음이 아니라 어두운 에 발음입니다. 밝은 에는요. 뒤에 E 발음과 같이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두운 에예요. 그래서 day. 자, 여러분 N 사운드는 니은이고요. I 사운드는 여기서 이중 모음입니다. 이중 모음은 제가 어떻게 발음 난다고 했어요? 알파벳 철자 읽는 대로. 그러면 아, 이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GH가 아까 through에서도 묵음이었죠. 여기서도 묵음이에요. 특히 I 뒤에 GH는 묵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T 사운드는 티귿인데 그러면 앞에 GH가 묵음이니까 모음 뒤에 T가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은 T는 자음이니까 앞에 받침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T는 유성음, 무성음, 그치, 거칠게 나는 무성음이에요. 그대로 못 들어가고 약화시켜서 시옷. Night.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Calendar, day, night. 자, M 사운드는 미음이고요. O 사운드는 O 발음의 장모음이고요. R 사운드는 앞에가 모음, 뒤에가 자음이니까 그대로 끌어주시면 되고요. N 사운드는 니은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N 사운드 무조건 받침 들어간다고 하시는데요. 위치 봐야 됩니다. 여기서 위치상 뒤에 모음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받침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I는 여기서 이 발음이고요. 자, N 뒤에 G가 나왔네요. 마찬가지로 이거는 G가 나왔기 때문에 이응이고요. 특히 NG로 끝났기 때문에 이거는 합쳐서 발음 나죠. 그 다음에 얘는 유성음이니까 그대로 발음 나면 됩니다. 받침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morning 이렇게 발음 나죠. 자, 여러분 N 사운드는 니은이고요. O, O 동일한 모음이 이웃해서 나왔다. 그럼 어떻게 된다? 합쳐서 발음 난다. 그래서 보통 O, O는 어떤 발음이 난다? 우의 장모음. 자, N 사운드는 니은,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의 받침, N 사운드는 유성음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Noon 이렇게 발음 나죠. 여러분, A는 여기서 밝은 애 발음, F는 피읖 발음, T는 티귿 발음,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넣어주시고요. E 사운드는 여기서 어 발음. 자, R 사운드는 자, 제가 말씀드렸죠. After에다가 noon이 합쳐진 복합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일어로 나눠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발음이 단일어 체계로 난다는 얘기죠. 그럼 R로 끝나고 그 앞이 모음이기 때문에 R 사운드는 정확하게 발음이 나지 않고 앞에 모음을 끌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N 사운드는 니은이고요. O, O 동일한 모음이니까 합쳐서 발음 나고요. 이건 우 발음의 장모음이죠. 자, N 사운드는 니은이고요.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의 받침인데 유성음이니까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죠. 그래서 afternoon 이렇게 발음이 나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Morning, noon, afternoon. 자, 오늘의 퀴즈. Below의 뜻과 반대말을 써주세요. 수업 열심히 들으셨으면 뜻과 반대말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자, see you next time.